이 녀석은 힘께 씁니다. 그렇지. 이게 머리로 봐서는 사자입니다. 사자. 유랑자 낚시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여섯 시입니다. 퇴근 시간이라서 길이 엄청 밀리네요. 밀려도 좋습니다. 오늘은 일방 낚시이기 때문에 좀 마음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최소한 월척 이상을 보기 위해서 유랑자 일 끝내놓고 길을 나서고 있습니다. 오늘 낚시여행도 기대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대편성을 간단하게 일곱 대만 대편성을 해가지고 월척급 이상 일곱 마리를 잡을 수 있도록 유랑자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멋진 포인트 한번 봐보실까요? 오늘 낚시할 포인트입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건너편 쪽에가 약간의 마름이 있습니다. 첫 번째 대, 두 번째, 세 번째 대는 저 마름 포켓 사이에 집어넣고, 나머지 네 대는 앞쪽에 땟장 앞쪽으로 해서 가차게 찌를 한번 세워 보겠습니다. 포인트 여건은 엄청 좋습니다. 오늘 낚시 여행 기대하셔도 아마 좋을 듯 싶습니다. 오늘 여행은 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일방 낚시로 해서 후배님과 같이 일방 낚시를 합니다. 우리 후배님은 바로 제 자리에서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에 떨어져 가지고 있습니다. 아우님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아우님하고 모처럼 일방 낚시로 지금 나온 거야. 자, 일방 낚시에서 우리 오늘 허리급 이상으로 좀 손맛 좀 보자고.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수심은 우안 쪽 같은 경우가 한 칠십 정도가 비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미끼는 일성사 A타입 식물성 그루텐으로 해서 멋진 녀석들을 꼬드겨 보겠습니다. 왜 이곳에서 식물성 그루텐 단품으로만 사용을 하느냐? 이곳 같은 경우가 강계이기 때문에 블루길도 좀 있고 누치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누치나 살치들의 폭격, 블루길들의 폭격을 약간 피해 보고자 식물성 그루텐만 단품으로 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루텐 맛있게 달아서 일 번 타자 나가보자.
혹시나 모릅니다. 대 피면서 저 찌가 멋있게 올라올지 그걸 기대하면서 대편성을 하겠습니다. 대편성 여섯 대만 하겠습니다. 여섯 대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찌 관리를 해서 큰 녀석을 한번 만나 보겠습니다. 긴 대는 삼십육 대, 맨 좌안쪽 같은 경우는 땟장이 길어서 삼십육 대 한 대가 들어가 있고, 나머지 대들은 삼십 대부터 시작해서 이십팔 대, 이십육 대까지입니다. 바로 땟장 앞쪽에 찌를 섰습니다. 좌안쪽 세 대는 앞쪽에 마름, 마름 사이에 지금 찌를 세워놨고, 우안쪽 같은 경우도 건너편하고 땟장 사이에, 마름과 땟장 사이에 찌를 세워놨습니다. 어느 곳에서 붕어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포인트 자체는 좋습니다. 유랑자 낚시여행 시작합니다. 이리 오시게. 첫 수가 나왔는데 여덟치입니다. 이곳에서 여덟치 보기가 힘든데 유랑자한테 여덟치가 마중을 나왔습니다. 역시나 오늘도 땟장 바로 앞에 세워놓은 맷 우측 일 번대에서 나왔습니다. 이, 육 대에서 첫입질에 자, 붕어 손맛 봤습니다. 붕어가 지금 두 마리째 나왔는데 한 마리는 여덟치고 이 녀석은 더 적습니다. 여섯 치입니다. <laughs> 자, 잘 가라. 이로시게. 이번에도 아우치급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왜 얼치급이 안 나오냐고요? 내가 이 녀석들을 잡으러 여기로 온 거 아닌데 이러다 유랑자 여덟치 조사되는 거 아닙니까? 앞전 영상에서도 여덟치를 마리수 타자 그랬는데 오늘 또 여덟치가 이렇게 저를 반겨줍니다. 참 붕어는 이쁘게 생겼습니다. 식물성 A타입 구루텐 맛있게 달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허리급으로 가자. 그냥 곧바로 월척 빼고 어, 더 우와! 그런데 씨알이 작아. 일곱치 녀석이 피아노 줄 소리를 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줄 알았습니다. 그래, 나와 줘서 고맙다. 너라도 이렇게 나와주니까 즐겁다. 자, 잘 가라. 이리 오시게. 어디 보자. 이리 오시게, 이리 오셔. 좀 쓸만한 녀석이 나왔습니다. 잘 오면 월척이 될 것도 같습니다만은, 야, 이 녀석아, 왜 이제 나오냐? 어? 이 아저씨가 애간장이 탔다. 잠깐만요. 요 뒷질입니다. 그렇지. 이리 오시게. 아, 이 녀석은 빠지고. 아, 나오다 빠졌습니다. 빠져. 연달아서 입질 않는데 방금 한 녀석은 힘께나 썼는데 나오다 빠졌습니다. 딱 삼십입니다. 턱걸이도 안 되는 삼십입니다. 삼십. 그래도 이 녀석이 오늘 나온 놈 중에서는 제일로 큰 녀석입니다. 이제 월척이 나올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또 여덟치입니다. 도대체 월척급은 언제나 나올까요? 붕어는 이쁜데 <laughs> 오늘 또 사이즈가 진짜 조금 아쉽습니다. 아쉬워. 현재 시간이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 유랑자가 오늘은 일박 낚시를 좀 맘먹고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씨알이 너무나 안 따라줍니다. 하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큰 녀석 한번 볼 수 있도록 오늘 여행에서도 유랑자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이 늦은 시간에도 나오면은 여덟 치 녀석이 나옵니다. 그래도 이렇게 나와준 녀석에게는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나와줘서 고맙다. 하하하하하. 이 녀석도 피아노 소리를 내고 나오는데 여덟 치입니다. 여덟 치. 힘들은 천하장사입니다. 이런 녀석들이 피아노 소리를 내고 나옵니다. 야, 니기 형아들 어디 갔냐? 어? 니기 형아들 기다리느라고 나 죽겠다 이놈들아. 와, 이 녀석은 인기없습니다. 아, 잉어입니다. 잉어요. 미치겠습니다. 웬 또 잉어가 나오냐? 어? 이리 오시게. 이리 오시게, 이리 오셔. 이리 오시라고. 이건 어떻게 끄집어내야 될까요? 웬 또 잉어가 나오냐? 어? 이리 오시게. 이리 오시게, 이리 오셔. 이리 오시라고. 잉어 한 칠십 정도나 되겠습니다. 붕어가 나오라니까 이 녀석이 나옵니다. 이 녀석이 하, 엄청 무겁습니다. <laughs> 이놈아, 너는 풍물주한테 가야지 왜 나한테 나와? 어? 잉어가 한 칠십 정도나 되겠습니다. 손맛을 본 것이 아니라 몸맛을 봤습니다. 몸맛을. 너는 여기서 살던 곳으로 보내줄 테니까 곧바로 풍물주한테 가라. 이? 알간. 처음에 후킹 시켰을 때 피아노 소리를 내면서 버티길래 왔구나, 그님이 왔구나 했는데 <laughs> 앞부분 땟장 쪽을 태우니까 잉어입니다. 잉어.
벌만 제대로 섰습니다. 시간이 새벽 세 시입니다. 잠깐 휴식 좀 취하고 나왔습니다. 꼭 올척을 만나보려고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이제 새벽장, 아침장 열심히 해서 큰 녀석 잉어 말고 붕어로 한번 손맛을 보겠습니다. 자, 새벽장 시작합니다. 유랑자 낚시에 화이팅! 세 시에 나와서 한 시간여가 지났는데 <laughs> 나온 녀석이 여섯 치가 나옵니다. <laughs> 야, 너무합니다. 너무해. 자, 잘 가라. 입질입니다. 그렇지. 우와, 이 녀석 집게였습니다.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그렇지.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올책이 나온 것 같습니다. 조심히 나와. 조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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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안 된다. 조심히 나와라. 이 녀석은 허리급이 될 것 같습니다. 이리 나오소. 기다리고 기다리던 붕어가 나왔습니다. 이 녀석은 허리급이 넘을 것 같습니다. 이 붕어가 영산강 붕어입니다. 영산강 본류대 홈통 지역에서 지금 낚시여행을 즐기고 있습니다. 진짜 멋진 녀석이 나와줬습니다. 야, 이놈아, 빨리 좀 나오지. 지금 네 시가 넘었다. 어? 다섯 시가 다 됐는데 이제야 나와? 일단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야야야, 얌전 좀 있어 너는. 삼십칠이 약간 넘어가는 녀석입니다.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이 녀석이 새벽 네 시 넘어서 나온 녀석입니다. 붕어 진짜 이쁩니다. 이뻐. 자리급 나왔으니까 이제 사자를 한번 보러 가 봅시다. 자, 이 녀석이 삼십칠이 약간 넘어가는 녀석입니다. 붕어 튼실합니다. 힘도 좋고. 자, 이제 이 녀석이 나왔으니까 더 큰 녀석 한번 보러 갑시다 우리. 자, 이제 사자를 보러 가자.
잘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찌움직임 있으면은 사자입니다. <laughs> 자, 사자를 발휘해 보면서 사백장 계속 이어나갑니다. 그렇지. 와, 이 녀석 팀 씁니다. 야야, 조심히 나와, 조심히. 안돼. 그렇지. 와, 이 녀석 팀 씁니다. 야야, 조심히 나와, 조심히. 안돼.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안돼, 안돼, 안돼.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안돼, 안돼. 조심히 나와봐, 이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잠시 대기. 어허, 잠시 대기. 잠시 대기해. 잠시 대기해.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자, 또 멋진 놈 나왔습니다. 이 녀석도 허리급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나온 녀석보다 붕어가 훨씬 더 이쁩니다. 야, 붕어 진짜 이 녀석 잘생겼습니다. 잘생겨. 얼마나 멋집니까? 자, 이 녀석도 개측장 위에 한번 올라가 봅시다. 이 녀석은 딱 삼십칠 나갑니다. 아까 그 녀석보다 살짝 적습니다. 적어. 그런데 붕어는 이 녀석이 더 멋지게 생겼습니다. 자, 붕어 얼마나 이쁩니까? 진짜 멋들어진 녀석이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붕어 이쁩니다. 자, 삼십칠 허리급입니다. 조금 전에 나온 녀석보다 이 녀석이 훨씬 멋쟁이입니다. 멋쟁이. 야, 진짜 멋있게 생겼습니다. 붕어는. 이번에는 진짜 사자를 보러 갑시다. 가. 자, 들어가자.
이번에도 잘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가야지만 큰 녀석이 나옵니다. 앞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앞쪽에 땟장이 있으면은 땟장 바로 앞쪽에 찌들을 세워보십시오. 큰 손맛은 분명히 봅니다. 어떤 조사님들은 이런 자리를 차지를 해놓고 땟장하고 아주 멀리 뭐 오공대 육공대로 해서 멀리들 치시는데, 이 시기에는 땟장 앞쪽이 훨씬 유리합니다. 칠, 팔월 달에는 땟장 쪽에 붙이면 안됩니다. 왜 그러느냐? 가스가 찹니다. 가스가 올라오기 때문에 칠, 팔월 달에는 땟장에서 멀리 찌를 세워야 되고, 지금 시기에는 땟장 바로 앞쪽에 찌를 세우십시오. 그리고 땟장을 무서워하시면 안됩니다. 만세만 부르고 있으면은 붕어는 자동적으로 이렇게 긴 땟장이라도 스키 타듯이 넘어옵니다. 땟장 무서워하지 마시고 땟장 바로 앞쪽에 찌를 한번 세보십시오. 오늘 여행에서도 이렇게 긴 땟장이지만 땟장 앞쪽에 이십육 대, 삼십 대, 이십팔 대, 맨 좌쪽 같은 경우는 삼십육 대가 지금 땟장 바로 앞쪽에가 찌가 세워져 있습니다. 이 시기에 땟장 꼭 공략들 해 보십시오. 큰 손맛들 보실 겁니다. 이제 주간케미로 교체를 합니다. 유랑자 찌에 달려있는 주간케미가 우리 아우님한테 선물을 받은 겁니다. 이 케미가 영상에도 잘 보이고 또한 수면 위에서도 잘 보인다고 우리 달빛 소류지 아우님께서 이걸 또 선물을 해줬습니다. 저한테. 달빛 아우님 고마워. 잘 쓸게. 옆에 우리 후배님이 지금 한 마리를 걸었습니다. 자, 붕어가 랜딩 중에 있습니다. 우와, 머리로 봐서는 사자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머리로 봐서는 사자입니다. 사자. 드디어 사자가 나온 것 같은데, 아우님 축하해요.
예, 감사합니다.
일단은 갯직자 위에 또 한번 세워보세요. 사자 같은데.
예. 오, 사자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우와, 좋다. 사자는 좀 흐릴 것 같은데 최고가 엄청 좋구만.
삼십, 삼십팔, 구,
축하요.
삼십팔.
아, 사자가 안됩니다. 삼십팔입니다. 삼십팔인데 최고가 장난이 아닙니다. 야야, 어디로 가냐? 이리 오시게. 사자가 나오라니까 여덟 시입니다. 벌써 시간이 여덟 시입니다. 이번 여행에서는 몸맛도 보고 손맛도 찌는이 보고 대박여행입니다. 대박여행. 중처급들 포함해서 마리수 손맛도 보고 또한 삼십칠짜리 허리급 두 수에다가 칠십 센티미터가 넘는 잉어 한 수에 괴물 삼형제를 또 체포를 했습니다. 진짜 이번 여행은 우리 시청자님, 구독자님들도 대리 만족을 분명히 하셨을 겁니다. 이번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또 다른 여행지에서 즐거운 낚시 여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유랑자 퇴근을 준비가 끝났습니다. 괴물 일 호를 잡았을 때 그 희열, 몸맛 죽여줬습니다. 죽여줘. 그리고 아침장에 삼십칠짜리 두 마리 나왔을 때는 더더욱 기분이 좋았고, 이번 여행은 최고였습니다. 최고. 유랑자가 내 자신한테 박수 한번 쳐주겠습니다. 유랑자 잘했다. 이번 여행 여기서 마감 짓겠습니다. 삼십칠 붕어 잡아놓은 거 한번 구경들을 해 보십시다. 어제 저녁 여행에서 나온 제가 잡은 삼십칠짜리 두 마리와 우리 아우님이 잡은 삼십팔짜리 한 마리입니다. 붕어 최고들, 빵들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붕어 채색도 이쁘고 이번 여행 대성공입니다. 대성공. 중처급들은 전부 열애입니다. 열애. 이 세 녀석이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잉어를 한번 봐보실까요? <laughs> 이 녀석이 괴물 일 호입니다. 어제 저녁 몸맛을 조금 봤습니다. 이십, 사십, 육십 하고 칠십오 정도나 나옵니다. 이 녀석을 제가 땟장 위쪽으로 스키톤이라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죽는 줄 알아.
그렇지. 우와. 이리 오세요, 손님. 이리 오세요, 손님. 아, 손님, 나대시면 안 되지. 이리 와, 이리 와. 너도. 자, 나머지는 한꺼번에 가자. 야야, 또 어디로 가냐? 앞으로 가라니까 뒤로 가냐, 왜? 어허이, 앞쪽으로 가야 좀.